월드복싱 슈퍼매치 호세 라미레스 대 리차드 코미, tvN SPORTS.
지난해였나요? 이 드라마의 이제 그 주인공이 이제 fencing을 하는 주인공이 있었잖아요.
네네. 네네.
그러면서 보니까 동네 어린이들이 또 이제 fencing에 대한 관심이 부쩍 늘었다고 하더군요.
네, 현재 대한민국에 갑작스럽게 많은 클럽들이 만들어지면서 클럽에 있는 선수들이 뭐 한 2,000명 정도 되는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래요.
네네.
자, 이제 남자 결승전 경기로 함께하겠습니다.
남자부 결승전은 홍콩의 청카롱, 이탈리아의 포코니 선수가 경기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도쿄 금메달리스트인 청카롱 선수와 이탈리아의 포코니 선수가 결승에서 만났습니다. 두 선수가 앞선 준결승에서 워낙 좋은 경기력을 보여줬기 때문에 아주 재밌는 결승전이 될 것 같습니다.
네.
화면 왼쪽이 청카롱, 오른쪽이 자 포코니 선수입니다.
네. 네. 네.
자, 1라운드 시작됐습니다.
자, 자.
자, 계속 접근전을 펼치면서
아, 지금 보십시오. 지금 현재 저 동작을 놓치지 않아요.
네.
청카롱 오늘 거의 컨디션 참 좋아요. 아타크 투쇼. 네, 맞습니다. 네. 포코니 선수 정말, 네.
자, 공격 성공이 됐어요.
저 짧은 거리에서 자기가 동작을 할 수 있다는 거. 저 보십시오. 자기 동작을 하는 거예요. 지금 보십시오.
자, 2대 0이 됐습니다.
지금 아까 여자 선수나 아니면 다른 선수하고 거리를 보시면 훨씬 가까워요.
아, 지금은 포인트가 인정이 안 됐나요? 네.
아, 됐어요. 지금 누르지 않았어요. 지금. 네. 네.
자, 좀 확인을 하는 것 같습니다.
2대 0.
그렇죠?
네, 맞습니다. 2대 0. 네.
네, 2대 0으로 자, 포코니 선수가 앞서갑니다.
네.
이거 초반에 포코니 선수 컨디션이 괜찮은데요?
네. 자, 빠라드 리포스터.
자, 접근전. 오, 3대 0입니다.
네. 오늘 포코니 선수 정말 경기력 최고의 정점을 찍고 있어요.
자, 여기서 지금 주먹을 불끈 쥐었던 포코니.
만약에 여기서, 네, 맞습니다. 저 동작.
네.
네, 지금 청카롱 선수의 장점이 저 동작이거든요.
네.
상대방이 공격을 해올 때 시간적으로 시간차를 이용해서 찍고 도망가는 동작들, 자기 신장을 이용한 동작이거든요. 저 동작이 성공한다면 포코니 선수 쉽지 않아요.
자.
그러나 자, 보십시오. 아, 보십시오. 지금 같은 동작.
아우, 지금도 굉장히 빨라요.
네, 지금 들어와라.
<laughs> 네.
들어오면 내가 잠깐만 여유만 준다면 내가 찌르면서 도망가겠다.
네.
네, 그렇죠.
복싱 선수들이 잽을 뻗는 것처럼.
네, 맞습니다. 워낙 저 동작이 좋거든요.
자, 3대 2가 됐습니다.
네.
다시.
아, 보십시오. 지금 현재 포코니 선수는 많은 동작을 시도하면 시도할수록 청카롱 선수의 그 콘트라탁의 약점을 보일 수밖에 없어요.
네.
네, 단순해야 돼요. 저렇게 단순해야 돼요. 끝까지 접근을 해서 팔을 많이 흔들지 않은 상태에서 동작을 해야 됩니다.
네.
자, 하나 동작.
아, 여기서 좋습니다.
네, 네.
4대 2로 앞서가는 자, 포코니. 아, 청카롱이 저렇게 이제 뒷걸음질을 칠 때 포코니가 좀 너무 많은 생각을 할 필요는 없을까요?
그렇죠. 지금 근데 생각을 할 수밖에 없죠.
<laughs> 그죠? 네.
네, 생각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보십시오.
아, 이런 거예요. 네.
네, 청카롱 선수 지금 오늘 자기가 할 수 있는 동작 저것만 하고 있는데요. 글쎄 저 동작만으로 과연 자기가 오늘 15점에 먼저 도달할 수 있을지는 의문인데, 네, 저렇게 공격을 한번 시도하다가 다음에 동작을 또 해야 되는데 지금 저 동작만 계속 선택하고 있거든요.
아, 이게 갑자기 쓱 들어와요. <laughs> 네.
아, 지금 네, 네.
이거 보세요.
4대4. 네.
4대4 동점이 됐습니다. 이 점수들이 다 진짜 아까 복싱에 비유했습니다만 잽이에요.
네. 네, 네.
그죠?
오늘 경기 결승전 경기는 제가 아까 초반에 말씀드렸듯이 쉽지 않을 거예요.
오.
네, 빠라드 한 점 한 점 주고받으면서 끝까지 갈 수 있는 상황들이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자, 5대4로 포코니 앞서갑니다.
네.
리치가 상당히 긴 청카롱.
그렇죠? 네.
저러다 갑자기 쑥 들어옵니다. <laughs> 네.
네. 자, 이제는 자, 거리가 가까울 때 청카롱 선수가 공격을 할지 아니면 포코니가 다시 공격권을 잡을지. 자, 청카롱 선수 공격, 아, 네.
오!
알트를 요청했죠? 왜?
알트가 선언이 됐군요.
네.
아, 지금 포코니 선수가 조금 당황스러워하는데요.
왜 저런 현상이 벌어지냐면요.
On get.
지금 보십시오. 마스크 케이블이 빠졌어요.
I didn't say
아,
마스크 케이블이 빠졌을 때 심판이 알트를 할 때까지 선수는 해야 돼요.
On get play.
근데 자기 혼자 알트를 요청했는데 심판이 알트를 하지 않았어요.
포코니 선수는 좀
억울하겠지만 그게 규칙이에요. 네, 그러면요.
그렇겠네요. 왜 가만히 서 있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렇죠. 예. 포코니 선수가 먼저 인지하고 심판도 저걸 놓치면 안 되거든요.
자, 네, 자, 5대5 동점.
아, 콘트라타크, 네.
A lata pass.
네,
Kong l'attaque touche. One.
오늘 정말 청카롱 선수 저 콘트라탁만 성공시키고 있는데 <laughs> 저 동작으로만도 6점을 땄다는 건 대단한 거죠.
On get. Play.
그렇습니다.
네.
6대5 확실하게 스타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타크, 네. 네.
자, 조금 전 점수 내준 거는 포코니 선수 개의치 말고 빨리 잊어버려야죠.
그렇죠? 네, 맞습니다.
A l'attaque no.
네.
Kong l'attaque no voilà. On get.
동작이 너무 많아요.
Play. Allez.
포코니 선수의 동작이 너무 많고 단순해야 돼요. 저럴수록 단순해서 들어가면은 오히려 자기가 유리하게 상대방이 전술에 오히려 청카롱 선수가 당할 수가 있거든요.
A l'attaque no voilà. On get. Play. Allez.
그렇죠.
A para riposte.
근데 지금 현재 계속 포코니 선수가 계속 복잡해요.
No voilà. On get play.
네.
복잡하면 청카롱 선수가 의도한 대로 갈 수밖에 없거든요.
Allez.
네, 빠라드
A lata
어우,
리포스트.
para.
네.
자, 지금은 좋았어요.
Riposte touche. One.
네. 자, 들어가는 척하면서 청카롱 선수가 나올 때 상대방을 맞고 칼을 맞고 찌르는 동작.
On get play. Allez.
네, 빠라드 리포스트.
A lata para riposte. No voilà.
네.
Play. Allez.
자, 6대6 동점. 자, 칼을 치고 툭툭 치고 들어가고 있는 포코니.
A para riposte no remise attaque no voilà.
맞고 또 맞고 해서 상대방
네.
On get.
동작 끝까지 불을 켜는 저 능력들이 대단한 거죠.
Play. Allez.
어떻게 됐든 간에 하얀 불이라도 켜야 돼요.
A
그래, 네. 자, 심판 놓쳤습니다. 지금 놓칠 수밖에 없는 동작이 나왔어요. 자, 보시면 네, 빠라드하고 no했죠. 자, 그리고 다시 네. 그러면 지금 현재 같은 경우에는 우선권을 누가 가지고 있냐?
네.
예, 관습부에서 다시 누가 가지고 있냐? 포코니 선수가 우선권을 가질까요?
mas attaque touche one.
네, 맞습니다. 포코니 선수가 우선권을 가지고 있죠.
On get. Play. Allez. A l'attaque touche one.
아타크, 네, 아타크 투슈 맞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우선권 끝까지 유지가 되고요.
On get.
자, 이제는 청카롱 선수가 그 저 동작을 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는 거예요.
Mas.
그러면서 옆구리 쪽으로 밀어넣죠.
On get play.
8대6으로 포코니 앞서갑니다. 자, 접근전.
네. 칼을 많이 들고 있죠, 포코니 선수가.
A lata pass.
자, 지금도 너무 많은 동작을 이동했어요.
Kong l'attaque touche one.
저 동작에 계속 당하면서도
네.
On get.
계속 할 수밖에 없는 것은 지금 자기 동작이 나오지 않고 있어요.
Play. Allez.
그렇습니다.
네. 의도한 대로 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저 동작이 계속 앞으로 나갈 수밖에 없고요. 자, 그러나 네, 빠라드
A l'attaque touche
지금
리포스트냐?
one.
동시에 불이 들어왔는데
네, 네.
Detain the play and wait in repeat attack from right.
자, 비디오를 네.
파라드 리포스트.
그러면 비디오 요청을 하게 되면, 아, 지금 같은 경우에는 네, 맞습니다.
Play. Allez.
아타크 투슈. 네, 아타크 노, 아타크 투슈.
A l'attaque preparation. Attaque touche point. On get.
네.
10대 7.
네. 청카롱 선수가 먼저 공격을 시도했는데 네, no했어요.
네.
그러고 난 다음에 그 타이밍을 이용해서 포코니 선수 attaque touche.
One.
아, 이번에는 네. 지금 청카롱 선수가 왜 강하게 항의를 하냐면 포코니 선수가 다리가 떨어지면서 하나 끝났죠? 그리고 remise예요.
네.
그 동작을 왜 안 잡아두느냐. 아타크가 끝났다. 그렇기 때문에 우선권은 내 거다.
네.
강하게 요청했는데 제가 봐도 지금 아타크가 끝났거든요. 저건 페인트 동작이 아니에요. 페인트 동작이라고 볼 수가 없죠. 네.
공격 후에 재공격은 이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그걸 이제 remise라고 하는데 그것도 이제 우선권 때문에 말씀을 하시는 거죠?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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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Attack touche point.
지금 맞죠? 자, 포코니 선수가 공격 첫 번째 공격이 실패했고요.
10대 8이 됐네요.
그 동작을 바로 놓쳤으니까 그 동작을 바로 역습으로 성공한 거죠.
오, 자, 동시에 물이 들어왔습니다.
빠라드 리포스. 네.
수비 후 재차 공격을 가져갔었는데 10대 9 비디오 판독을 요청하는 포코니 선수.
네. 저런 경우가 많이 나올 수밖에 없고요. 두 선수의 동작들이 미묘하게, 자, 보십시오.
아,
아, 지금 같은 경우에는 지금 포코니 선수가 동작이 계속 연결이 되느냐, 연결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끝나지 않았어요. 끝나지 않았는데 심판은 저 동작이 끝났고 청카롱 선수의 점수를 인정했는데 포코니 선수가 무슨 말이냐? 나는 공격이 끝난 적이 없다. 나는 계속해서 연결되고 있는 동작인데 왜 내 동작을 끝난 것으로 보느냐?
네.
비디오를 봐달라.
네.
네.
우선권이 계속 나한테 있었다.
예, 그렇습니다.
그 얘기인 거죠.
네, 네, 네.
근데 이제 선수는
네, 네, 맞습니다. 네, 지금
자, 이렇게 되면은 10대 9 그대로 네, 진행이 되는군요.
10대 9 맞습니다. 점수, 네, 그대로. 네, 네, 네.
Allez. 또 네.
빠라드 리포스, 네, 빠라드 걸렸습니다. 걸렸어요. 네. 공격 실패했고요. 그 동작을 자, 식스 빠라드로 가는 동작을 네, attaque touche.
자, 11대 9에서 11대 10.
네, 워낙 빠르죠. 네, 네.
오, 지금 빠르게 서로 점수를 한 점씩 가져갔습니다.
두 선수의 스타일이에요.
네.
스타일 자체가 워낙 빠르게 진행되고, 자, 네.
오, 아, 이게 지금 칼을 들고 들어올 때, 아, 지금 포코니 선수 빨랐어요.
지금 같은 경우는 포코니 선수가 지금 당했던 동작을 역으로 포코니 선수가 사용한 거예요.
<laughs> 그러네요.
<laughs> 네.
청카롱이 오늘 포인트를 가져가는 그 방식 그대로 한번 갚아줬어요.
그렇죠, 그렇죠. 네네네. 네.
자, 12대 10.
빠라드 보스 노말라블.
오!
네.
자, 지금은 어디가 타격이 된 건가요?
아, 왜 그러면 마스크 찔렀는데 저 fencing 규칙에서 상대방의 빠라드를 검이 아닌 몸으로 피하는 동작들, 마스크로 만약에 칼을 아, 마스크로 쳤네요.
아, 그러니까 지금 머리를 약간 막은 것 같은.
네, 마스크, 네. 네, 예, 그거 경고예요.
네네.
예.
이게 칼이 지금 어깨 쪽으로 오는 걸 느꼈거든요.
그렇죠. 예, 마스크로 치는 동작, 교묘하게 치는 동작인데 전에는 저걸 못 잡아냈거든요.
네. <laughs> 네네.
네. 네, 카드 맞습니다.
아,
예.
Para no para and the yellow card.
네, 옐로 카드. 네, 맞습니다.
그렇군요.
예, 맞습니다. Carton jaune. 네.
지금 본인도 인정을 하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네.
네. 자, 12대 10. 아, 재밌게 전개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자, 팽팽한 승부인데요.
지금 같은 경우는 포코니 선수가 영리한 선수예요.
그러네요.
네, 저 동작을 자기가 자신 있게 비디오로 요청한다는 것은 매우 중요하죠.
네.
지금 같은 경우는 두 점이에요. 네, 졌으면 지금 같은 경우는 보세요. 한 점 주고 또 한 점 있고 두 점이잖아요.
와, 그러네요.
네.
12대 11.
네.
Play. Allez.
정말 팽팽한 결승전입니다.
네.
자, 긴장감이 느껴지는 피스트 위의 두 선수. 중앙선을 가운데 두고 자, 치열하게 지금 네, 찌르기.
네. 그러나 지금 이번에도 흔들면 안 되고 바로 단순 동작으로, 네, 단순 동작, 네, 단순 동작.
포코니 칼치고 저러다가 지금 또
L'attaque, no
그렇죠. 지금도 아주 위험했어요. 저 동작이 타이밍이 정확하지 않았으면 청카롱 선수의 저 동작에 당할 뻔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좀 무서워요.
네, 아타크, 네, 네, 네.
아타크. 네, 포코니.
아, 지금은 뭐 청카롱 선수가 만약에 불이 들었다고 할지라도 아타크예요.
자,
네. 자, 보십시오. 자, 놓치지, 자, 멈추죠?
청카롱은 여기서 지금
자, 멈추죠? 예, 멈췄다가 나오는 거 보고서 포코니 선수가 바로 공격으로 연결하는데, 네.
네, 청카롱은 왜 흰불이 들어왔냐? 나는 지금 유면의 타격이 됐는데 그 얘기 지금 한 거죠?
<laughs> 네, 그리고 칼을 바꾸죠. 예, 그러면 칼을 바꾸는 것은 내 칼에 의심이 있다는 소리가 아니고 내가 잠시 휴식하면서 13점에 먼저 도달했던 것을 내가 분위기를 한번 전환시키겠다.
아, 네.
그래서 내가 점수를 끝까지 13점까지 한번 가보겠다.
<laughs> 아, 선수들 네, 재미있군요.
네, 전술적인 의미가 있는 거죠.
심판한테 확인해 달라고 하고 심판이 문제 없다고 했는데 칼 바꾸겠다.
네네. 네네. 네. 네, 그래도 예, 바꿔줘야 됩니다.
네. <laughs> 자, 13 대 11.
네. 네.
넉 점 남은 청카롱. 자, 포코니는 2점 남았습니다.
바라드 리포스트, 네.
네. 아.
오늘 경기 재밌게 진행되고 있고요.
자, 13 대 12.
자, 13대 13이 되느냐 아니면 14대 12가 되느냐. 아, 네, 저 동작.
자, 치고 네. 어우, 빠릅니다.
자, 네, 그렇습니다. 공격한 다음에 상대방이 들어오지 않을 때 다시 찍고 나가는 동작.
자.
자, 저 보십시오.
네.
상대방이 들 때 찍고 도망가는 동작들이 워낙 빠르죠.
굉장히 빨라요. 네.
네, 아타크 노말라블. 네, 팔 쪽에 닿아서 노말라블 됐습니다. 하얀 불이 들어오죠.
그렇죠.
예.
무효면에 타격이 되면 저렇게 흰불이 들어옵니다.
네네, 네, 그렇습니다.
자, 13 대 12.
반드시 몸통 메탈 자켓을 찔러야만이 흑불이 들어오게 됐습니다.
그렇죠.
자, 아타크 노 자신 있게 13대 13.
플레레는 자, 상체 공격만 가능한데요. 네, 빨간불 들어왔어요.
네.
13 대 13 동점이 됐습니다.
네.
정말 결승전 같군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같은 팽팽하게 진행될 거라고 예상했지만 이렇게까지 팽팽하게 진행될 거라고는 또 놀랍습니다.
오! 그렇습니다.
네.
자, 동시에 불이 들어왔고 그렇죠.
아타크. 네. 자, 비디오 요청했죠. 아, 이번에는 조금 저도 의심이 가는 동작입니다.
지금 포코니가 주먹을 불끈 쥐었는데 바로 지금 청카롱이 비디오 판독을 요청을 했어요.
네, 청카롱이 비디오가 다 썼느냐, 비디오가 남아있느냐. 아, 남아있군요. 네.
아, 참 이게 순식간에 지금 벌어지는 상황인데 여기서 우선권이 누구에 있느냐?
그렇죠. 자, 아타크. 아, 제가 봤을 때는 청카롱이 아타크를 가지고 있는 것 같은데, 예. 어떻게, 아,
지금 정리를 한번 해주시죠.
제가, 네, 지금 포코니 선수의 공격을 계속해서 인정을 했어요.
네, 14 대 13.
네, 빠라드 리포스트, 네.
네, 자, 이렇게 해서 포코니가 청카롱을 이겼습니다.
네, 포코니 선수 빠라드. 와. 제가 이번 13점에서 14점 들 때의 동작은 조금 의심스러워요.
네,
그러나 심판들이 결정했기 때문에 제가 뭐라고 말하기는 어렵지만 청카롱 선수가 이겼어야 되거든요. 그 동작, 단순 동작을 실행할 때 포코니 선수가 상대방의 동작을 맞고 정확하게 찔러서 15대 13 오늘 경기 종지부를 찍네요.
네네, 그렇습니다.
tvN 스포츠를 통해서 중계가 되면서 유럽으로 중계가 되고 전 세계로 중계가 될 텐데 현재 2030년 부산 엑스포를 우리가 기대하고 있으면서 이 부산 엑스포가 성공적으로 유치되기를 저희들도 한번 바라보겠습니다.
네. 네.